중풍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. 하지만 사전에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세 가지만 실천하면 중풍 위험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. 매일 아침 혀 상태를 체크하세요. 혀가 뻣뻣하거나 울퉁불퉁하고 붉게 변했다면 중풍 전조일 수 있습니다. 매일 아침 거울로 혀 확인. 2. 혈자리를 눌러라. 귀 뒤쪽 풍지혈, 손등 합곡혈, 발목 태충혈. 매일 1분씩 꾹꾹 눌러주면 기혈순환이 원활해져 중풍 예방에 도움됩니다. 3. 소금과 스트레스를 줄이세요. 짠 음식은 고혈압의 지름길, 고혈압은 곧 중풍의 문턱입니다. 마음이 화날 땐 숨쉬기 3번으로 진정하세요. 4. 민간요법으로 솔잎을 추천합니다. 솔잎즙을 드세요. 솔잎은 혈압의 최고의 명약이며 고혈압과 중풍에 큰 효력이 있습니다. 중풍 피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의 몸은 매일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. 매일 당신의 건강한 삶을 기원드립니다.